그 제 세무사가 제 제자예요. 브라운 아이드 소울 콘서트 티켓 생겨갖고 야외 노천극장에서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유월 달이었고 여러분 너무너무 좋았어요. 저는 한양대를 나왔거든요. 저는 다른 학교가 별로 부럽지 않았어요. 근데 이 나이 먹고 삼 년 전에 그 연대 노천극장에서 그 공연을 보는 순간 아, 이 학교를 다녔으면 정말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해봤어요. 여러분들도 대학을 가고 싶어서 공부하는 거잖아요. motivation이 좀 떨어지게 되면 연고대가 하는 어떤 체육 축제도 있죠. 또는 어떤 그 학교의 캠퍼스를 한번 방문해 보면 굉장한 motivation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과외를 하는 되게 좋은 대학교의 선배들이 그 학교 배지도 사다 주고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되게 유치한 일인데 그게 상당히 도움이 되기도 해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되는데 뭐가 유치합니까? 여러분 연대 참 좋더라고요. 연대 가세요 여러분. 너무 좋던데요. <laughs> 네, 갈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이제 얘기해 봅시다. 여러분 학교에서 안 가르쳐줬을까? 여러분 학교에서 안 가르쳐줬을 리가 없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최소한 중학교 일 학년부터 영어를 배웠다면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학교 선생님이 분사구문이 뒤에 나왔을 때 어떻게 해석하는지를 안 가르쳐줬을 리가 없다. 왜? 교과 과정에 계속 반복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모르고 있다? 그건 누구 문제예요? 여러분 문제죠. 사교육 강사가 이게 뒤에 나오니까 동시 상황이나 연속 동작으로 해석하세요. 그러면 아, 대박! 전홍철 선생님은 이런 것도 가르쳐주다니. 아, 여러분 이런 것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야 여러분들이 이게 중요하다는 걸 받아들이기 시작했던 겁니다. 영어만 그런 게 아닐 거예요. 다른 과목도 다 그래요. 여러분들이 정상적인 공교육을 잘 봐봤다면 이거 해석하는 걸 분명히 배웠을 거란 얘기인 거죠. 왜 근데 그때는 안 들렸는데 지금은 와닿냐면 간절함이 다르다는 거죠. 그때는 그걸 알아야 되는지 간절함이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코너에 몰린 거예요. 간절합니다. 이걸 꼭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 한마디가 다 새롭게 들리고 이제 안다고 느끼는 거예요. 맞아요. 지금은 우리가 이 그 간절함으로 이런 거 하나하나를 꼬박꼬박 다 챙기고 내가 알려고 노력하고 꼭 내가 기억하려고 합니다. 아, 분사구문이 뒤에 나오면 동시상황 연속 동작이구나 이건데. 근데 이 간절함이 여러분 우리 인간인지라 시간이 지나면 식어요. 초심을 잃어요. 연애랑 똑같아요. 연애를 처음 할 때는 썸 탈 때는 그냥 얼굴만 봐도 막 되고 막 카톡만 오면 막 핸드폰만 보고 있고 카톡에서 막 어 이렇게 이렇게 오면 너무 좋은데 약간 이거 붙으면 뭐야 나 싫은가 뭐 이런 생각이 들고 그 아주 미묘한 감정의 선에도 여러분들 막 콩닥콩닥하고 그래서 우리가 사귈까 그래 사귀자 막 미칠 것 같고 막 가슴 터질 것 같은 마음이 있는데 그 연애가 좀 길어지면 만나자 그래도 귀찮고 차라리 피씨방 가는 게 나을 것 같고 어떻게 핑계를 대고 오늘 안 만날까 하면서 마음이 식어요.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막장을 시작했다는 건 보통 이제 연애를 처음 시작한 거랑 마찬가지예요. 이걸 내가 꼭 알아야 한다는 그 마음과 간절함과 애정이 아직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더 지나잖아요. 초심을 잃어갖고 어, 뭐 공부가 뭐 그렇게 재미도 없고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그냥 재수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유월 첫 시험을 딱 보면 유월 첫 시험에 여러분 싸대기를 빡! 빡!
마시는 순간 어머 이런 생각이 딱 듭니다. 그래서 그때 유월 달부터 영어과 매출이 급상승합니다. 예전에는 일월 달 매출이 엄청 높았거든요, 영어가. 근데 여러분들이 이젠 유월 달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해요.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는 뭐예요? 그놈의 수학, 그놈의 국어 때문에 빠빠박 정신 못 차리고 영어는 그래 우리 나중에 만나, 한국사도 기다리고 있어 막 이러면서 얘를 그냥 밀어두다가 유월 달에 빠박 딱이 맞고 멱살 잡히고 그러면 이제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상황이 제발 웬만하면 반팔이 아니길 바래요, 여러분. 오케이? 이 번 갑시다.